자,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이번에 게임은
Swamp Sim.
이라는 게임인데 어, 슈렉이 쫓아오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일정한 아이템 여덟 개를 먹는 게임 같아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뛸 수 있다, 뛸 수 있다. 아, 근데 점프가 없어! 무슨 게임에 점프가 없어!
Hey now, you're a rock star.
아니, 물에 빠지면 죽어? 어, 말 안 해줬잖아! <laughs> 아니, 물에 빠지면 죽는다고 말을 해주든가! 나 당연히 수영쳐서 갈 줄 알았지! 아, 시작한지 이십삼 초 만에 죽었어요. 그것도 게임이 아니라 물에 빠져서. 근데 올라가서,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네요? 아, 솔직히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전 잘 안 보이거든요, 사실? 모니터가 화면이 너무 어두워요. 제 모니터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산 걸 좀 후회돼요. 그냥 옛날 거 쓸걸. 아, 저쪽에 아이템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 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아싸! 하나 찾았다! 아, 바로 찾지! 금방 찾지!
Ogres are like onions.
뭐야?
They stink? Yes. No. Oh, they make you cry? No. Oh, you leave them out in the sun, they get all brown, start sprouting little white hairs.
뭔 소리야?
No. Layers. Onions.
아!
Layers. Have layers. Onions have layers? You get it. We both have layers. What do you... No. Oh, this is gonna be fun.
<laughs>
Late, swapping manly stories with...
아, 어디 있는 거야?
I'm making waffles.
아, 이 불 안쪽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불타 죽는 건 아니겠지? 말이 타고 있어! 괜찮나, 친구? 좋아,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어, 어, 몸에 열이 나기 시작했어. 에어컨 삥! 야, 여러분들도 화면이 어둡습니까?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 안 돼! 생각보다 느려! 돼지인가봐!
Hey now, you're an all-star.
아, 노래는 왜 이렇게 경쾌해? 아, 안 따라온다, 안 따라온다. 아.
Hi, everybody, and welcome to the Shrek in the Swamp Karaoke Dance Party.
자.
I'm gonna take things
와! 저 노래 뭐야? 졸라 경쾌해! 듣다 보면 중독될지도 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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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어디 있는데? 나 오늘부터 슈렉 만화 안 볼 거야! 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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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점프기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 아까 왔던 곳, 어, 여기 공중화장실인가 보다. 아, 아니구나. 창고구나. <laughs> 미안해. 널 무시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 맞네. 공중화장실 휴지 있는 거 보니까 맞네요. 아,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저 영롱한 몸뚱이가.
아, 내가 더 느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왜 여기 아이템이 하나도 없는 거야? 좋아, 좋아, 못 오고 있어. 느낌 탓인가? 더 빨라지는 게? 그치? 뭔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야, 찾았다, 찾았다! 여기야, 여기야! 아까 왔던 데인가? 아, 불에 들어간다고 안 죽는구나. 그럼 들어가서 아이템을 찾아봐야, 없네. 일단 아이템은 되게 반짝거리면서 되게 멀리서도 보이거든요? 아, 봐봐. 야, 여기도 길 있구만. 갈 수 있어! 좀만 힘을 내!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 막다른 게, 아! 아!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따단! 안 돼! 안 돼! 죽이지 마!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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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에 손 대지 마! 아, 아, 다행이야. 아, 쟤 게다가 무표정이야, 쟤. 아. 사실 표정이 있으면 덜 무서울 텐데, 그 무표정인데 화난 표정 있죠? 무표정이 낫다고요? 아, 그런가? 웃고 있으면 더 무서운 건가? 아, 차라리 화난 표정으로 쫓아오면은 덜 무서울 것 같은데, 나는. 헐! 야, 이게 뛰고 있는 거였어! 주인공도 뚱뚱한가 봐! 난 이게 뛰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거든요? 잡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 야, 길이 있다, 길. 자세히 보니까. 길을 따라가자. 그래, 이런 게임은 원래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있기 마련이지. 길을 따라가는데 화장실이 나오네? 그리고 기, 길은 끝이네. 뭐야, 화장실을, 화장실을 위한 길이었어? 다행히 제한 시간이 없네요, 이 게임은. 그 노래가 계속 바뀌어, 이거. 노래는 왜 바뀌는 거지? 오! 이런 게 있었나? 야, 반가워! 아, 야, 십 분 만에 찾았네. 이런, 난 네가 있는지도 몰랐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i, everybody, and welcome to the Shrek in the Swamp Karaoke Dance Party.
어, 여기 아이템이 생겼나봐요. 여기 밝아진 거 보니까. 어, 아닌가?
I'm gonna take things down a little bit, up my pressure.
맞다. 다섯 개. 좋아, 야, 이제부터 긴장해! 긴장해! 긴장 끊어놓지 마! 이번에까지 죽으면은 분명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화날 거야!
You never let me down.
다섯 개 찾았고. 자, 반짝거리는 곳에 갑시다. 어디, 어디죠? 어, 없는데? 왜 자꾸 소리가 나? 아, 무섭게!
아! 아, 깜짝아. 아씨, 어, 어디 있었는지, 어디 있었는지 못 봤는데? 아, 물 밑에 있었구나. 아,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쪽 아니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 드디어 찾았네. 아, 이렇게 구석진 곳에 있어. 오빠가 많이 찾았잖아. 자, 이거, 이 다음에 무조건 거기 화장실, 화장실. 어, 어, 저기 하나 있을 것 같아. 어, 하나 있는 것 같아! 왜, 뭐야, 왜 반짝거려! 아, 씨, 왜 반짝거려!
You're a rock star.
아, 진짜, 진짜 아이템이 반짝거렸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아, 그래, 슈렉 왜 이렇게 빨라! 아. 자, 여러분들 마지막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제 단련됐다. 아, 근데 방금 어디 있던 거지? 분명 반짝거렸는데? 아.
Ogres are like onions. They stink? Yes. No. Oh, they make you cry.
근데 나 점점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Out in the sun, they get all brown, start sprouting like...
찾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No!
빨리 칭찬 좀 해봐.
Layers!
기 죽기 전에.
Onions have layers. Ogres!
아, 저기가 제 화장실에서 나오네요? 초반에 진짜 느리다. 점점 빨라지는 거 맞네. 이거 봐. <laughs> 초반에 완전, 완전 느림보네. 얼굴도 엄청 큰 게.
What are you doing? Oh, this is gonna be fun. We can stay up late, swapping manly stories, and in the morning,
이게 보니까 굳이 구석까지 들어가서 찾을 필요는 없고 그냥 한 바퀴 돌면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봐봐, 야, 봐봐. 이렇게 대충 보는 게 더 빨라. 오케이, 이 게임의 요령을 알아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씩. 나 못 뛰냐고요? 이게 최선을 다해서 뛰고 있는 건데? <laughs> 어, 심장 터지듯이 뛰고 있는 건데 지금 이거? 아, 안 느껴져요? 이 속도감이? 아까 화장실에 있었다고요? 뻥치지 마. 나 못 믿어.
지금 이 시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안 속는다. 그래도 혹시 가볼까? 진짜일 수도 있잖아. 한번 가봐야겠다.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화장실은 아니었구만. 자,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아, 제발. 집 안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여긴 물이고. 아, 제발. 아, 두 개만 더. 어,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막다른 길이었어!
Now you're a rock star.
전 이 게임을 못 깰, 못 깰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음번에 도전합시다. 다음번에 꼭 깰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어, 너무 나, 나름 재밌게 했습니다. 게임이 안, 이상하네요. 저는 잘했는데, 전 최선을 다했는데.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건담, 건담이 말을 건담! <laughs> 어, 깜짝아! 어, 존나 깜짝 놀랐네! 개, 씨, 진짜, 씨. 완벽한 타이밍. 빡!